이 두 개는 지금 어떤 라인이에요?
지금 저희 아크테릭스가 가지고 있는 정말 오래되고 대표적인 베이스 레이어고,
음.
왼쪽 편에 들고 있는 건 페이즈.
페이즈,
페이즈라는 모델, 오른쪽에 들고 있는 건 울 소재로 된 사토로.
사토로.
네.
소재의 차이, 나일론 소재, 울 소재.
네, 울 소재.
자,
그리고 각각의 나일론 소재든 울 소재든 아크테릭스만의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음. 많은 분들이 울 소재를 선택하는 이유는 입어보면 살에 닿는 느낌이 중독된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냄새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세탁을 안 해도 한 삼 일 정도는 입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게 실제 사용자분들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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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네. 어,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나일론 소재가 우수하지 않은 건 절대 아니다.
네, 그럼요.
가격 면에서 훨씬 더 좋고, 그리고 내구성은 좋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뭐 취향 차이겠지만, 이 두 가지에서 어떤 좀 핵심적인 차이, 어떤 부분들이?
네. 내구성 면에서는 훨씬, 네, 맞습니다. 네. 음, 내구성 면에서는 이 나일론이 훨씬 조금 나은 부분이 있어요. 이 저희 자사 제품 기준으로 비교를 했을 때는.
네, 네, 네.
그리고 관리 측면에서도 화학 소재이기 때문에 그냥 세탁기에 그냥 언제든 돌리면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내구성이 좋은 점.
음,
저희 그 울 소재 베이스 레이어인 사토로는 기존의 타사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울 원사로 그냥 다 제작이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내구성이 좀 떨어질 수 있는데, 저희 울 베이스 레이어는 일단 그물로 나일론으로 쳐놓고 그 위에 울을 감았기 때문에 많이 빨거나 했을 때 내구성이 타사 브랜드 제품에 비해서 월등히 좋고요.
음, 음, 음.
착용감도 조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개를 비교했을 때는 이제 내구성 면에서는 얘가 좋긴 하지만 저희 울 베이스 레이어는 타사 제품에 비해서는 훨씬.
어, 이 진짜 신기하네요, 이거.
네, 신기하죠?
어떻게 이렇게, 이게 영화 같은데? <laughs> 우주, 무슨 영화처럼 싹, 싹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쓱 퍼지죠? 네, 이게, 네, 요것이 아크테릭스의 기술이요.
와, 이거 진짜 대단하구나.
십 년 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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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퍼트려서 말리는 거죠.
그러니까 땀이 났을 때 싹 가져간다.
네, 퍼트려야지만 빨리 마르니까.
아, 음,
그래서 페이즈는 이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에이알이라는 겨울용 살짝 두꺼운 올라운드 좀 두꺼운 소재고요. 여름에는 에스엘이라고 슈퍼라이트나 뭐 엘티 라이트 버전들이 나와요.
음, 음.
그래서 아크테릭스 겨울뿐만 아니라 여름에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인기 제품이에요.
여기에 스트라이카를 입으면 되는, 그렇게 해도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럼요.
결국 레이어링이니까.
네.
어, 알겠습니다. 차례대로 본다면 얘를 가장 먼저 입어야 되는 옷으로 네, 보면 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중에서 페이즈하고 사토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는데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하나씩 사야 되는 그런.
네. <laughs> 네.
아, 근데 위험해, 되게 위험해요, 아크테릭스. 이 스트라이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스트라이카.
네.
네.
이 스트라이카 후디는 저희 아크테릭스에서 원래 로 엘티 그 집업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베이스 레이어가 나와요.
음, 음, 음,
등산용으로. 거기에 쓰이는 그 소재를 동일하게 겨울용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모자도 좀 붙이고 스키에 필요한 형태로 좀 다르게 디자인돼서 나온 모델인데요.
음. 음, 음,
이제 보시다시피 마스크가 이렇게 헬멧 안에 이제 쓰고 그 다음에 헬멧이나 뭐 비닐 쓰실 수 있게 같이 달려있는 제품이고, 네, 이 부분이 사실 최근에 redesign 되면서 바뀐 부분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김이 서리지 않게 마스크 부분은 다른 소재로 보완이 더 되어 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일반 저희 쪽에서 나오는 다른 등산복으로 나오는 베이스 레이어랑 좀 다르게 소매나 여기 밑단이 좀 넓어서 스키복 안에 넣거나 이제 눈이 이렇게 손목에 들어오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이 끝단이 길게 특히 제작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요 소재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보시면 기모로 아주 미세하게 통기성과 이런 걸 흡습성을 가지면서도 보온을 할 수 있는 그 소재로 되어 있어요.
아주 미세하게.
이거 토렌트 원단이라고 하는데 이제 저희가 예전에 이제 로 엘티라는 유명한 베이스 레이어에 쓰던 거 그대로 사용을 해서 아마 그래서 뽀송뽀송하다고 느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보온만 하면은 이게 다 땀이 차는데 이 소재는 보온도 되면서 그 투습도 같이 자체 음, 음, 네네.
음. 근데 얘는 자체 발열 기능이 있나요? 지금, 아니, 지금 제가 이렇게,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 손을 가지고
<laughs> 음.
자체 발열 기능이 있, 있어요. 이게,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손을 대면 순간적으로 확 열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있네.
따뜻하죠? 그 기모예요, 기모. 쉽게 말하면. 네. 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원단 안에 기모 느낌의 원단 같은 경우에는 성글성글하게 조직이 되어 있어서 열을 조금 기-, 공기를 잡아주는 그런, 네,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네. 네. 잡아준다? 잡아준다? 한, 맞아요.
그런 것 때문에. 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여기 바닥은 이 양쪽으로 이렇게 막아, 그, 거, 겉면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음. 음. 겉면으로, 예, 네.
이 안쪽은 마찬가지로 토렌트 한번 해보세요.
네. 오.
얘는, 그러니까 굉장히 신기하죠?
네. 어, 어, 네, 신기하네요. 어, 처음 알았어요.
얘는 되자마자 훅 올라오고, 얘는 되면 올라올 것 같은데 안 올라와.
저는, 어, 네. 네.
아, 그래서,
이게 기모 안감으로 된 것들의 특징인 것 같네요. 저희 제품은 통기성이 보완이 됐기 때문에 땀이 차지 않고 뽀송뽀송하게 유지하면서 보온을 할 수 있다.
음,
이거는 미드 레이어뿐만 아니라 베이스 레이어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